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유자료는 경기 파주시 파주 부곡리 토지 3704평형 공장창고 경매물건으로 의정부 지방법원 고양지원 사건번호 2021 타경 3447번입니다. 감정가는 55억 3664만원이며 토지면적 3704평형에 건물면적은 1690평형입니다. 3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34% 가격인 4차 최저가는 18억 9,907만원이며 입찰보증금 1억 8,991만원에 4차 입찰은 2025년 8월 13일에 진행이 됩니다. 경기 파주시 파주 부곡리 공장창고 경매물건은 경의중앙선 파주역과 서울 문산고속도로 산단아시 생활권으로 파주 센트럴밸리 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공장창고 입찰 시에는 위 자료를 참고하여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파주 공장경매로 진행 중인 파주시 파주 부곡리 공장창고 매물은 토지면적 3704.1평형에 건물면적은 1689.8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1년 8월 기준으로 55억 3664만원이며 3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34% 가격인 18억 9,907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2025년 8월 13일에 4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 최저가 10%인 1억 8,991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인원상 계획관리지역의 토지 11필지로 대표필지, 잡종지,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35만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40%에 용적률은 100% 이하로 체크되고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13년 7월에 사용승인된 자원순환 관련 시설, 공장창고, 건물, 세동 및 제시의 건물을 포함하여 구성되었습니다. 공무상 위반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의 부과내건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 말소 기준 권리는 2013년 8월 1일에 설정된 중소기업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2억 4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 및 강제경매를 중복으로 신청한 사건으로 취하 가능성은 적어 보이며 등기부 채권 총액은 74억 5,642만 원입니다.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제시의 건물을 포함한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이나 일부 토지는 지분 매각입니다. 공부상 공시 내용은 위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현황 조사 시 전입 및 사업자 등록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 7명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는 명도시 소유자와 함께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도 있다는 의견입니다. 또한 입찰 전 반드시 현장 조사를 통해 물건 확인, 점유 현황의 추가 확인이 필요할 듯하니 투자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파주시 공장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파주시 파주읍 인근 공장 창고 등의 매매 내역이 다수 확인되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파주시 파주읍 인근 공장 창고 매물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파주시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사를 살펴보면 경기 파주시 공장 직전 6개월 매각가는 62%, 매각률 21%에 경쟁률은 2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파주시 공장창고 경매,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무 소유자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무 소유자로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추가 자료를 체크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등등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파주시 파주 부곡리 토지 3704평형 계획관리지역 내 공장창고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